저는 선과 악이 존재하고 옳은 것과 그른 것은 서로 반대며 괜찮지 않고 좋지 않으며 신이 보시기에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이 있다고 믿도록 교육받아왔습니다. 신이 보기에 모두 다 받아들일 만하다. 어떻게 신이 존재하는 걸 받아들일 수 없겠는가? 어떤 것을 거부하는 건 그것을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다. 어떤 것이 괜찮지 않다고 말하는 건 그것이 내 일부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다. 따라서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 그러나 너희를 믿음을 고수하고 너희 가치에 충실하도록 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너희 부모의 가치고 너희 조부모의 가치며 너희 친구들과 너희 사회의 가치니까. 그것들은 너희의 삶의 틀을 형성한다. 그래서 그것들을 잃으면 너의 체험으로 짠 천은 다 풀리고 말 것이다. 하지만 그것들은 하나하나 검토하고 그것들을 한 조각 한 조각 조사하도록 하라. 집을 통째로 헐지는 마라. 하지만 벽돌 하나하나를 살펴보고 깨진 것을 처음 보이는 것들, 더 이상 구조를 지탱하지 않는 벽돌들을 바꾸어 보라. 옳고 그름에 관한 너의 관념들은 그냥 그것, 즉 관념일 뿐이다. 그것들은 자신 모습을 이루고 자신의 내용을 창조하는 생각들이다. 그것들 중 어떤 것들을 바꿀 까닭 또는 변경하려는 목적은 딱 한 가지뿐이다. 너희가 자신에게 행복을 느낄지 않을 때 자신이 행복한지 아닌지는 오로지 너희만이 알 수 있다. 오직 너희만이 자신의 삶에 대해 이건 내 창조물, 내 아들이다. 이 상태에서 나는 대답이 즐겁다라고 말할 수 있다. 만일 너희의 가치가 너희에게 도움이 되면 그것을 고수하라. 그것을 옹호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싸워라. 그러나 누구에게도 해를 입히지 않는 방식으로 싸우도록 하라. 해침은 치료의 필수 성분이 아니다. 당신은 우리의 가치가 몽땅 잘못되었다고 말씀하시면서 그와 동시에 너희의 가치를 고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설명해 주십시오. 나는 너희 가치들이 다르다고 말한 적이 없다. 그렇다고 옳다고 말한 적도 없다. 가치란 건 단지 견해일 뿐이며 평가요 판단일 뿐이다. 그것들은 대체로 너희 아닌 다른 사람들이 내린 판단이다. 아마도 너희 부모와 너희 종교와 너희 선생들과 역사가들, 정치가들이 내린 판단들이다.
너희가 자신의 진리로 포함시킨 가치 판단들 가운데 너희 자신의 체험이 근거해서 내린 것들은 아주 적다. 너희가 이곳에 온 것은 체험하기 위해서였고 너희의 체험을 통해서 자신을 창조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다른 사람들의 체험을 자신의 창조로 했다. 만일 죄라는 게 있다면 다른 사람들의 체험을 빌려 자신을 현재의 자신으로 만드는 게 죄일 것이다. 그것이 너희가 모두가 저질러 온 죄다. 너희는 자신의 체험을 기다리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체험을 복음으로 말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다. 그리고 나서 너희가 처음으로 실제 체험과 만날 때 너희는 그 만남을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덮어버린다. 만일 그러지 않았다면 너희는 전혀 다른 체험, 너희 선생의 원래 가르침이나 원래 근거를 틀렸다고 할 수 있는 체험을 가졌을 것이다. 대체로 너희는 너희 부모와 너희 학교와 너희 종교와 너희 전통과 너희 경전들을 틀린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는 자신이 들었다고 여기는 것들을 편들어 자신의 체험을 부정한다. 이것이 너희가 인간의 성을 다룰 때보다 더 잘 드러날 때는 없다. 사람은 누구나 성체험이야말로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짜릿하며 가장 강렬하고 가장 황홀하며 가장 신선하고 가장 기운차며 가장 확실하고 가장 친밀하며 가장 일체가 되고 가장 기분 전환이 되는 단일의 신체 체험일 수 있다고 알고 있다. 너희는 그것을 체험으로 깨닫고 나서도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퍼뜨린 성에 관한 기존 판단과 견해와 관념들을 받아들이고 만다. 그런 것들이 모두 너희의 사고방식, 기득권을 휘둘러 왔다. 이런 견해와 판단과 생각들은 너희 자신의 체험과는 완전히 다르다. 너희는 너희 선생님들을 틀린 사람들로 만드는 걸 몹시 꺼려하면서 잘못된 건 자신의 체험이 틀림없다고 확신한다. 그 결과 너희는 성에 관한 자신의 진정한 진실을 배반해왔고 그것은 파괴적인 결과들을 물러일으켰다. 너희는 돈에 대해서도 같은 짓을 저질러왔다. 너희는 살아오면서 돈을 많이 벌 때마다 매우 흡족해 했다. 너희는 돈이 들어올 때도 그것을 쓸 때도 매우 흡족해 했고 결코 돈 자체가 나쁘거나 악하거나 본래 잘못된 것은 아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 주제에 관한 다른 사람들의 가르침을 너무 깊이 받아들인 나머지 소위 진리를 편들어 자신의 체험을 거부해왔다. 너희 소위 이 진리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는 이것을 중심으로 생각들은 창조적인 생각들을 쌓아왔다. 그렇게 해서 너희는 돈과 관련한 개인적인 현실, 즉 너희에게 돈을 밀쳐내는 현실을 창조해왔다. 좋지 않은 것을 굳이 끌어들일 이유는 없지 않겠는가? 놀랍게도 너희는 신에 관해서도 이와 똑같은 모순을 창조해왔다. 신에 관한 너희 마음의 모든 체험은 신이 좋다고 말한다. 너희 선생들이 가르치는 신에 관한 모든 것은 신이 나쁘다고 말한다. 너희 마음은 신을 두려움 없이 사랑한다고 말한다. 너희 선생들은 신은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으니 신을 두려워하라고 가르친다. 그들은 말한다. 너희는 신의 분노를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한다. 너희는 신의 존재 앞에서 떨어야 한다. 너희는 평생도록 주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한다. 왜냐하면 신은 정의이기 때문에 주의 무서운 정의에 맞설 너는 너희 고통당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신의 명령에 순종해야 한다. 무엇보다 너희는 만일 신이 자신의 법에 엄격하게 복종하길 원했다면 왜 신은 그것을 어길 가능성을 창조했는가? 같은 논리적인 질문들을 던져서는 안 된다. 참, 아니지. 너희 선생들은 신이 너희에게 자유선택권을 주고자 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하지만 둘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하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한다면 그게 무슨 자유로 선택인가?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의 의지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면 그게 어떻게 자유의지인가? 그러니 너희에게 이런 가르침을 주는 사람들은 신을 위선자로 만들고 있다. 너희는 신의 용서이고 자비이지만 너희가 올바른 방식으로 용서를 구하지 않는다면, 너희가 합당하게 신에게 나가지 않는다면 너희의 탄원은 들리지 않을 것이고 너희의 외침은 무심하게 지나치고 말리라는 말을 듣는다. 그러나 합당한 방법이 딱 한 가지만 있다면 그것이 그리 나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이 세상에 그것들을 가르치는 선생들의 수만큼이나 많은 합당한 방법들이 존재한다. 그리하여 너희 대다수의 신을 예배하고 복종하고 섬기는 올바른 방법을 찾는 일에 어른이 된 후 이후 삶의 상당 부분을 허비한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의 역설은 나는 너희의 예배를 원치 않고 너희의 복종이 필요하지 않으며 따라서 너희는 나를 섬길 필요가 없다는 데 있다.
이런 행동들은 너희 역사의 군주들, 그것도 대개 독선적이고 불안정하고 전체적인 군주들이 자기네 백성들에게 요구해온 것들이다. 그것들은 결코 신의 요구가 아니다. 세상에 지금까지도 그런 요구가 터무니없고 신의 요구나 바람과 전혀 무관하다는 결론을 내리지 않는 건 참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신에게는 그 무엇도 필요하지 않다. 존재 전체는 말 그대로 존재하는 모든 것이다. 그러므로 규정 자체에서 이미 신은 아무것도 원하지 않거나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다. 만일 너희가 뭔가 어느 정도 필요한 신, 그리고 그것을 얻지 못하면 마음이 몹시 상해 그것을 추구려 했던 사람들을 벌하는 신을 믿는다면 너희는 나보다 훨씬 더 왜소한 신을 믿는 것이다. 진실로 너희 훨씬 더 못한 신의 자식들이 되는 것이다. 내 자식들아, 그렇지 않다. 내 다시 이 글을 통해 너희에게 다짐하노니 나는 필요한 게 없다. 나는 무엇도 요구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아무 바람도 없다는 뜻은 아니다. 바람과 요구는 같은 게 아니다. 너희의 현생에서 너희 중에 다수가 그 둘을 같은 것으로 만들긴 했지만 바람은 모든 창조의 시작이다. 그것은 맨 처음 생각이다. 그것은 영혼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숭고한 느낌이다. 그것은 다음번에 창조할 것을 택하는 신이다. 그러면 신의 바람은 무엇이겠는가? 우선 나는 내 모든 영광 속에서 나 자신을 알고 체험하기를, 다시 말해 내가 누구인지 알기를 바란다. 내가 너희와 우주의 온갖 세계들을 발명하기 전에는 그렇게 하는 것이 불가능했다. 두 번째로 나는 이것이 어떤 방식이 되든 너희가 선택하는 방식으로 너희 자신을 창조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내가 너희에게 준 힘을 가지고 너희가 자신이 참으로 누구인지 알고 체험하기를 바란다. 셋째로 나는 삶의 전 과정이 지금이라는 순간순간마다 끊임없는 기쁨과 계속되는 창조와 결코 끝나지 않은 확장과 완전한 성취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 되기를 바란다. 나는 이런 바람들이 실현될 수 있는 완벽한 체계를 세워놓았다. 그 바람들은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실천되고 있는 중이다. 너희와 나의 유일한 차이는 나는 이 사실을 안다는 데 있고 너희가 완전한 앎에 이르는 순간, 이런 순간은 언제라도 올 수 있다. 너희 역시 내가 항상 느끼는 대로 느낄 것이다. 즉 너희 역시 오로지 기뻐하고 사랑하고 수용하고 축복하고 감사하게 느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신의 5가지 마음 자세다. 우리가 이 대화를 다 끝내기 전에는 나는 이런 마음 자세들이 내 지금 삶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보여주겠노라. 그리하여 내게 신성을 느끼게 해주겠노라. 이것들이 짧은 내 질문에 대해 내가 주는 긴 답이다.
그렇다. 네 가치들은 고수하라. 그것들이 네게 도움이 되는 걸 체험하는 한. 그러나 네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들이 네 생각과 말과 행동과 더불어 네 체험 공간에 지금까지 너 자신에 대한 관념들 중에 가장 고귀하고 가장 좋은 관념을 가져오는지 주위에서 살펴봐라. 네 가치들을 하나하나 검토하라. 그것들이 높이 들어 공공의 검증이라는 빛을 비추어 보라. 만일 네가 주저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네가 믿는 바를 세상에 말할 수 있다면 너는 자신에게 부족하고 있는 것이다. 너는 전혀 개선할 필요가 없는 자아와 그 자아를 위한 삶에 창조했기에 나와 이런 대화를 더 이상 계속할 이유가 없다. 너는 완벽한 상태에서 도달했다. 이 책을 내려놓아라.